이분이를 만나러 큰맘 먹고 갔던 프랑스. 고작 십 일밖에 안 되는 짧은 여행이었지만 함께 웃고 떠들며 프랑스에서 즐거운 추억들을 많이 만들었는데요. 꿈만 같았던 여행이 끝나고 한국으로 귀국한 저는 알 수 없는 허무함에 많이 울기도 했지만 시간이 조금 흐르자 언제 그랬냐는 듯 저의 고요하고 잔잔한 일상에 금방 적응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한국에서 다시 만나게 된 날.
저 지금 또 공항에 왔어요. 이분이가 지금 제주 공항 도착했다고 해서 일단 들어가 볼게요. 네.
와우 와우 와우. 안녕.
안녕.
아, 습습. 어머, 습습.
昨日あった気がするけど。
やっぱり生で見た方が綺麗。
疲れた。
疲れた。
そうそうそうそう。いいね。 저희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오늘은 그 제가 제주도에서 만난 엄청 친한 언니 커플 집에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랑 같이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어요.
I'm back. <laughs> 怪しすぎる。そう、なんか peaceful すぎるな家みたい。
そう、猫まで。お、か
猫ちゃん。
めっちゃ可愛いんだけど。
いいなぁ、やば。
언니!
누나, 형.
너무 맛있겠다.
와, 근데 졸라 맛있겠는데? 그치? 오!
미친다.
오! Wow! Wow, wow, wow!
진짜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제 거기 채널에 언니 채널 걸어둘게요.
어머, 세상에. 아, 그러지 마.
어, 왜요?
나 지금 뭐 올리지도 못하고 있는데 아직은 음. 그러지 마. 부담.
준비됐을 때.
<laughs> 영상이 몇 개가 없잖아. 와서 참 보고 갈 게 참 많으면 좋은데. 짠! 짠!
짠!
아, 수빈이! 무알콜.
감사합니다.
이분이 한국 최애술.
진짜.
やば。
なんかね、マッカリ買っといた方のがめっちゃ優しくない？
優しすぎる。
딱 이분이 거야.
覚えてくれた ね。Thank you.
딱 이분이 거 한 병.
Tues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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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beach meeting이야?
Beach.
Beach meeting?
Beach meeting.
욕 같은 거. 욕, 욕 아니야 그거?
Beach beach.
Beach bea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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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esday.
Beach.
너?
영상 중에 약간 캡처하라는 그런
え、でも 今ビデオでしょ。
아, 여기 여기 여기.
느낌이었는데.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쪽이 되게
뭐, 뭐 씌워놨어?
아, 잠깐. 왜 뭘 씌워놨어?
아,
아.
아, 너무 잘 먹고 너무 또 안 치우고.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응. 다 챙겼지? 아, 안 챙.
안녕하세요.
わかった。もうあるってことは絶対。
저희 집 왔는데 오늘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거든요. 다행히 엄청 이분이 예쁘고 뭔가 그렇게 해줘서 이분이랑 엄청 많이 놀다 왔어요. 이분이가 지금 막걸리를 한 병 다 먹고 와서
俺もマッコリ飲みすぎた。
막걸리 엄청 <laughs> 좋아해서 너무 많이 먹고 밥도 진짜 많이 먹고 지금 배부르게 집에 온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사실 이분이 줄 선물을 조그만 거 샀거든요. 그걸 여러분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해요. 気づいたかな？ <laughs> なんかね。探してくれる？どこにあるかな？
気づいたってことは今見えること。
今見えない。でもめっちゃすぐ見えるところにある。右右。右側。右側。 <laughs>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あ、左側、左側。
これ私にあげる。
違う。左側、左側。
お
イブニ、違う違う。まっすぐ。
まっすぐ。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まっすぐ、まっすぐ。
ああ。Thank you for your love.
開けてみる。開けてみる。
これも上のやつも。あ。
でも、まず、<laughs> やばい。
アパートの鍵。
開ける前にさ、そんなに大きいもんじゃない。
<laughs> アパートの鍵。
アパートの鍵とかない。だ大丈夫？
車の鍵。そう。
<laughs> もう開けない。
ああ、好き。もう私これで十分かな。これで十分だよ。これなくても大丈夫。
本当？
うん。
そんなにがっかりしないよね。
うん。
<laughs>
ありがとうキスしてもいい？
うん。でも本当に大きいもんじゃない。してるよね。これしてから開けて。
<laughs> おあそうなんだ。いいね、いいね。ねえ、ありがとう、スプスプさん。
そんなに高くなかった。
めっちゃ良さそう、これ。これ、サンズの、あれがあるついてる。
そう。
やば。でも高いよ、これ。かわいすぎるホテルじゃん、ここは。おーわわわわわ。
요거 제가 진짜 잘 입고 있는 요 오키트 잠옷인데요.
あ、めっちゃいい。
같은 색상 사고 싶었는데 반팔로는 없더라고요.
私ないかあげてくれた。
さあ、さあ、あれなくなったよね。
ないって言ってたから。
しかもさ、イブニの家結構なんか、そう暑いでしょ。
暑い。
だから短いものにした。
パンツ、おー、私の初めて、人生での初めての
でも私好きじゃないかなと思っちゃって、色大丈夫？
夏パジャマ。
ほんと大丈夫？
私夏パジャマも冬パジャマ持ってる。
着る？私と同じブランド。
プラスめちゃめちゃいいイヤホン。
<laughs> あ、好き。 여러분한테 원래 이분이 <laughs> 생일 선물 준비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지금 다이소에 박스 사러 왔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너무 거창하지 않아요? 안에 잠옷밖에 안 들어갔는데. 제가 좋아하는 하늘색으로 고르겠습니다. 요거. 내가 리본 같은 거 사는 사람이 아닌데. Thank you for your love. Oh, 이걸로 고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너무 바쁘고 약간 좀 시간이 없고 그래가지고 못 보여드려서 이분이가 지금 깐 다음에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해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박스를 열면 이렇게 어메니티가 맞는 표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널어놨고, 그리고 이분이가 지금 폰 쓰고 있는 게 진짜 꾸려가지고 통화가 잘 안 될 때가 많거든요.
めっちゃいい。
그리고 noise canceling 되는 이어폰을 워홀 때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요거 샀습니다. 요거 쿠팡에서 알아보고 샀는데 noise canceling 되는 이어폰이거든요. 나중에 좋으면 제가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やば。
요거 까만색인데 가격대도 괜찮았어요. 그리고 통화 품질도 나쁘지 않아서 요걸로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 거는 요 오키트 잠옷이거든요. 제가 요 오키트 잠옷 하늘색을 너무 잘 입고 있는데 진짜 재질도 시원하고 뭐 묻어도 잘 빨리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분이가 그 프랑스 여행 때 입고 있던 그 여름 잠옷이 유카타라고 일본 돈키호테에서 산 거였는데 그게 허리가 너무 너덜너덜해져서 최근에 못 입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잠옷으로 샀어요. 요거는 그린 레몬 색깔인데 요것도 너무 예쁘죠? 엑스라지로 샀는데 이분이한테 좀 클지도 모르겠네. 요런 느낌입니다. 이분이가 지금 샤워 안 하면 안 입겠다 그래서 샤워하고 같이 입고 다시 또 카메라를 켤게요. 안녕!
こんな高級なやつ持ったことない。
でも高級じゃない。
わおわお。
なんかリンクしてみて。
高級そう。
兄ちゃん。
充電しなくてもいいかも。
まあ普通にできるんじゃない？
今は。
うん。
あお
いい感じ？
来た。お、あいや。
でも絶対あると思うけど。
おあ、あ、めっちゃいい、やば。
どう？
わ。
やば。
かわいすぎる。
なんか聞い、なんか言って。
이분이 今何してる？
聞いてない。聞こえない。あ、めっちゃいい。
簡単。 <laughs> 気に入った私のプレゼント。
あ、やばい。こんな、こんな質は聞いたことない。
よかった。
あ、めっちゃ嬉しい。おー。
私と結婚する？
あ、する。
<laughs> 이분이 새로 산 잠옷이에요. 꽤 잘 어울리죠? <laughs> 뭐지? <laughs> 썼었어. 라지로 하면 조금 작을 것 같아서 엑스라지로 했는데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スポンジボブのメモわかったかな。
<laughs> 어, 스키.
すぎてやばい。
근데 제가 암막 커튼 없이 진짜 오래 살았는데 이분이 집에서 지내면서 암막 커튼이 너무 익숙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암막 커튼을 결국 샀어요. 그리고 이분이가 빛에 조금 예민해서 지금 이분이랑 같이 설치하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혼자 있을 때 설치하려고 했는데 귀찮아서 못했거든요. 아, 楽しいも
カーテン決めだ。
う。うん。違う違う、カーテンがないでしょ。
でも、どうやってもっと、どうやってする？あ、そっか。
これをそしたら伸ばす。でもまずはどれぐらいか。どんな感じに撮ってるかな。 <laughs> 心配なんだけど。
<laughs> そうそうそうそう。
오케이, これぐらいしてまずはカーテン入れてからもっとする。 <laughs> 이 압축봉에다가 이거 산 암막 커튼을 연결해 주려고 합니다. 開けてくれる？
重いね、これ。
そう。
後でクリーム塗ってくれる？私ね。
もちろん。
いいね。あ、そっか、もう、あ、そっか。いける？
ああ。取れるやつか。
そっか。
ポンポンポンポン。
これ
そうそうそう。すごい。
<laughs> このことで褒めてくれる？
上手。
<laughs> うまい。いい匂いしてる。
完璧。なんで？
ちょっと忘れてた。
<laughs> そうそうそうそう。すごい。
そうそうそう。
上手。ただ、そう、ただプッシュすればいい。
オッケー。
自分が左の方に行く。お、気をつけて。中に入れる。
あ、そっか。
私一人でできなかった。
あ、ちょっと外にしようか。私一人で撮れなさそう。ここにしようか。
うん。
あ、やっぱり上にしたい。あ、やばい、私。
あの、逆にしようか。そっか、ここ取ってくる。
逆。
来て来て。
ありがとう。
そうそうそう。
上に。
大丈夫？
うん、いい感じ。あ、いいね。どう？
完璧じゃない？やば。これでもっとなんか睡眠良くなるよ、そっちの。
ラブラブハウス。そう。確かに。ありがとう。
絶対もっといい、これ。
おー、自分にしてよかった。
オッケーだよ。
うん。ありがとう、疲れたのに。
うん。あ、撮ってた。
もちろんでしょ。